있습니까? 윤석열은 100일 후에도 내년에도 감옥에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일 때는 내란으로, 파면된 후에는 특수공무집행 방해 교사로 그의 죄는 줄을 서 있습니다. 오늘의 심우정 검찰총장이 책임지고 풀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즉시 확보하지 않으면 자기 부정이고 자기 모순이고 직무유기이고 윤석열을 풀어주려는 기획 음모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게다가 심우정 본인이 막판에 검사장회의를 개최해 석방지휘를 결정한다면 심우정 본인의 자기 탄핵 선언이 될 것이고 김건희 집안의 마약 사건 연루 것입니다. 절대로 용납하지 않고 책임을 물어야 하는데 함께 책임을 물으시겠습니까? 파면 자신 있으시죠? 이제 선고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구속 취소를 한다니까 국힘이 겉으로는 엄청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시죠? 속으로는 쫄았다. 나와서 개판치고 더 엉망될까봐 쫄았다. 윤석열은 이미 존재 자체가 민폐입니다. 윤석열은 파면될 것입니다. 국민의 여론은 명백합니다. 모든 여론조사에서 윤석 중도층의 파면 여론도 명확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긴장하고 긴장하고 또 긴장해야 할 때입니다. 모든 끝에는 깔딱고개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 마지막 고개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는 헌재의 결정을 방해하고 협박하는 극우 세력으로부터 헌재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전광훈이 나서고 전한길이 나서더니 이제는 급기야 전두환 아들까지 나섰답니다. 그대로 두실 겁니까?
국힘 국회의원들은 아예 헌재를 쳐 부수자고 나섰습니다. 저들은 난장판의 폭력 사태를 일으킬 것입니다. 국민이 우리가 헌재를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윤석열에게, 국힘에게, 그리고 극우 세력들에게 헌재 결정에 승복을 약속하라, 이렇게 요구해야 합니다. 헌재가 예정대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응원합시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힘을 보태줍시다. 흔들리지 말고 국민을 믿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 결정하라. 헌재를 위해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내줍시다. 야5당은 내란 진압과 위기 극복의 길을 함께 갈 것입니다. 계엄군을 막아서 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그 뜨거움을 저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부터 모든 민주당 의원들, 당원들, 그리고 야5당의 모든 성원들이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면서 마지막까지 힘을 다하겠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치열하게 빛의 혁명 마지막 고개를 함께 넘어갑시다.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민주헌정소 달성까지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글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각 대표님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민주당 하창래 대표님부터 차례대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12.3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야5당 일원은 법원의 윤석열 구속 취소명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내란 공방의 길을 가고 있는
내란수의 윤석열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장기 독재를 구축한 역사의 범죄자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미 윤석열을 파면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내란 수괴가 거리를 활보하는 것을 후에도 판사는커녕 체포방해를 지시하고 공공을 선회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극우세력들은 내란 수괴의 대통령 공개와 저자 헌법재판소를 향한 폭력적 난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란 세력은 끊임없이 국민 분열을 선동하고 나라를 혼란의 수렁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에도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에 굴복하고 주권자의 내란을 미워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강한 것을 공을 막아서도 국민이 내란 세력이 발악이 성공한다고 해도 헌법의 심판, 국민의 심판, 역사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국민이 승리할 것입니다. 정의
우리 국민은 12월 4일 밤 장갑차 총칼도 맨손으로 막아냈습니다. 12월 14일 우리는 오색빛이 넘실거리는 이곳 광장에서 저들의 군사 반란을 완전히 진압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야5당 대표자들은 위대한 국민과 함께 손잡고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내란이 종식될 때까지 국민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우리의 손으로 빼앗긴 주권을 되찾아줄 것을 엄중히 선언합니다.
대한민국의 공을 되찾기 위해 사명을 다해주신 야5당 대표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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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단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에 내려, 앞에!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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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민심 천심 대통령! 이재명! 참석자들께서는 피켓에 내란 종식 민주수호문구가 각으로 보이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구절을 세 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범죄연사 김건희를 수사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규탄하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범죄연사 김건희를 수사하라! 극우일체 국민의힘 규탄하라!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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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당대표님들께서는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야5당 공동 내란 종식 참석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7세기까지 윤석열 즉각 퇴진.